안녕하세요. 자, 오늘 얘기해 볼 내용은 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임원이 온다. <laughs> 아, 죄송해요. 말, 말하는 순간 너무 웃긴데, 아, 저는 원래 시간이 없어서 엔진하면 다시 찍을 시간이 없어요. 이해해 주세요. 에이아이 임원이 온다 라는 내용인데 얘기하면서 웃프네요. 일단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 한국에서 제가 대기업을 다녔을 때 그 저희 팀의 임원을 제가 굉장히 미워했었어요. 왜 미워했었냐면 사람을 너무 이렇게 착취하는 거예요. 너무 욕심이 너무 많은 거예요. 글쎄 그 당시 보면 뭐 연봉이 상당히 많이 받았을 거예요. 추정 연봉은 한국 대기업 같은 경우는 임원들이 뭐 한 연봉 십억 원을 받는, 한국 돈으로 십억 원 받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얼마 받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분 연봉이 그래도 적어도 한 제 추정, 제가 추정해 봤을 때는 한 한국 돈으로 사억 원 이상은 받는 사람이었어요. 연봉도 많이 받고 직급도 높고 사람들이 다 굽신굽신 거리는데 거기서 만족을 못하고 너무 착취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너무 욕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사실 되게 미워했었어요. 왜냐면 사람들 너무 쪼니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어떤 일을 한다 그러는데 두 달 걸린다 그러면 왜 두 달이야? 한 달 만에 끝내. 뭐 이런, 이런 쪼임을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사실 되게 미워했었어요. 자, 근데 미국 대기업에서는 임원과 이렇게 사실 부딪, 부딪힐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 최근에 이제 미국 대기업에는 에이아이 임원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그 뭐 지금 다니는 회사는 얘기, 얘기해 드릴 수 없고 정확하게는 예를 들어 볼게요. 막 일을 하고 있으면 이렇게 복도에 임원들이 지나가잖아요. 임원, 임원이 이렇게 사람들 일하고 있는 거 보면서 와서 격려해주고 따뜻한 말 해주고 거의 그러니까 휴먼, 휴먼 임원은 실제 휴먼이죠. 인간. 인간 임원은 돌아다니면서 사람들과 덕담도 나누고 격려하고 뭐 자기 뭐 주말 뭐뭐 했는데 너는 주말 잘 보냈냐 뭐 이런 식으로 인간적인 관계, 이런 이럴 때 등장을 해요. 그리고 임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조직을 구성하니까 밑에 사람을 쪼아야 될 때가 있어요. 뭐 미국도 있겠죠. 언제까지 뭘 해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못하면 왜 못해 이렇게 약간 추궁하고, 뭐 회사라면 당연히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긍정적인 역할을 할 때는 휴먼 임원이 등장해서 격려해주고 뭐 너, 너 되게 잘했다, 너 지금 잘하고 있다, 뭐 그리고 뭐 개인적인 뭐 그런 친분 관계를 쌓으면서 이제 조직을 강화시키는 뭐 그런 긍정적인 역할을 할 때는 휴먼 임원이 등장하는데, 부정적인 역할, 뭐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되는데 뭘 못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일이 겪으면 이제 에이아이 임원, <laughs> 아 죄송해요, 웃으면 안 되는데 에이아이 임원이 등장해요. 이 에이아이 임원은 당연히 컴퓨터죠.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이제 이, 이 회사의 관리 시스템으로부터 이메일을 받아요. 그래가지고 네가 하는 일이 언제 언제까지 네가 하기로 돼 있는데 며칠 남았다. 잊지, 잊지 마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 날짜가 되도록 제가 딱히 일한 게 없으면 그 에이아이가 찾아내가지고 저한테 이거 오늘까지 데드라인인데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리고 만약에 데드라인을 놓쳤다. 그럼 그때부터 이제 빨간색 메일이 와요. 그래서 데, 데드라인 놓쳤다. 이게 사람을 이렇게 압박하고 이렇게 뭔가 쪼을 때는 이제 사람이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현대 미국의 조직에서는 뭔가 사람이 사람한테 나쁜 말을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좋은 말 할 때는 인간이 와가지고 휴먼 임원이 와서 너 잘했다. 너 나랑 친하지? 너 주말에 뭐 했니? 이런 인간적인 관계를 맺을 때는 휴먼 임원이 찾아오는데, 뭐 나쁜 거, 나쁜 말 할 때는 이제 에이아이 임원이 찾아오죠. 그래서 미국 회사에서 임원은 되게 좋은 존재인 것 같아요. 이미지가. 왜냐면 내가 아는 그, 뭐 예를 들면 존 돌아가면 내가 아는 그 존은 항상 나한테 좋은 말만 해. 그리고 나쁜 말 할 때는 이제 에이아이 임원이 이제, 이제 찾아온다는 거죠. <laughs> 디지털로. 그래서 이 저의 멘탈 세계에는 이 임원이 두, 두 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선, 선한 임원은 이제 휴먼이죠.
그리고 악한 임원은 이제 에이아이죠. 에이아이가 이제 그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국에서 회사 다닐 때는 이 두 가지 역할을 전부 다 인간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 제가 돌아보면 그 임원을 미워했어요. 왜냐면 뭐 직장 생활 하시는 분 다 알잖아요. 직장 생활 하면은 윗사람한테 칭찬받을 일보, 일보다는 욕먹을 일이 더 많아. 왜냐면 윗사람이란 게 사실 그거잖아요. 뭔가 체크하고 쪼고 관리하는 게 윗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윗사람이 잘해줘도 윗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맺기는 사실 쉽지 않죠. 그래서 이제, 이제 그게 쌓이고 쌓이면 몇 년 다니다 보면 윗사람들을 이제 자연스럽게 미워할 수 없는 게, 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게 기본적인 인간의 본성인데, 이제 이렇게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이제 부정적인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인간이 인간 상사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이제 좀 덜 갖게 되겠죠. 그쵸? 하지만 이제, 이제 에이아이가 이렇게 인간을 관리하는 시대가 온다, 오는 거죠. 근데 이게 무슨 에스에프 영화에 나올 것 같은 한 장면인데, 뭐 이런 일들이 이제 오늘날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앞으로 더 심해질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인간은 최종 결정만 내리게 되고 웬만한 그런 반복적으로 인간이 해야 될 일들은 다 이제 기계가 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근데 저는 지금 이십 대 분들이 조금 안타까운 게, 이제 제 윗세대까지만 해도 유교 스타일로 젊었을 때 고생하고, 즉 위에다 충성하고 위에다 노동력 제공하고, 제공하고 자기가 이제 짬밥이 좀 찼을 때 밑에 사람이 제공하는 노동력을 받아먹고 자기는 좀 노는 게 있었잖아요. 우리 윗세대까지만 이, 이런 게 있었거든요. 저희 세대에는 이런 게 좀 없어졌어요. 그래도 조금은 남아있어서 저는 그래도 살짝 이거를 즐겨봤거든요. 근데 지금 이십 대들은 이제 사회생활 할 때 윗사람한테 제공해야 되는 건 많은데 본인이 정작 나이 들어서 이제 됐을 땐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이제 에이아이가 완전히 사회를 장악한 시대에 여러분들이 살 텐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휴먼 상사에게 노동력을 제공하고 충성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충성을 받아야 할 위치, 즉 사회에서 좀 위로 올라갔을 때는 이제 어쩌면 매우 소수의 사람들만 일하고 에이아이가 다 대치된 세상이 되었, 됐을 수도 있고 님이 그때까지 사회생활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계속 어, 에이아이가 발달하면서 세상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그 에스에프 영화 같은 거를 보면은 이제 과거에 이제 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를, 이런 미래를 다 예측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에스에프적인 상상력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게 현실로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제가 느끼는 거는 아, 옛날에 그 에스에프 작가들이 굉장히 철학책을 많이 보고 인간의 본성과 기계의 본성을 정확하게 파악한 후에 그런 걸작들을 만들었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에이아이 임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일단은 본인이 에이아이를 잘 해야겠죠. 잘 해야 되, 되, 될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제 예측인데 결국엔 에이아이 프로그래머마저도 에이아이에게 대치될 거예요. 그러니까 코딩도 이제 에이아이가 하는 세상이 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마지막에 살아, 살아남는 사람은 매우 창의적인 사람, 창조적인 사람만 살아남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의 시대는 굉장히 창의력, 창의적인 사람, 창조적인 사람만 살아남는 시대가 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하시고 인간만이 잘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더 찾아야겠죠. 더 찾고 그렇게 가야겠죠. 근데 그거 알아요? 저는 지금 이렇게 어, 사실은 미국에서 박사하면서 미래 사회를 다 경험했어요. 지금 현실 세계에 나오지 않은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후쯤에, 후쯤에 인간 세상에 나올 기술들을 사실 저는 박사 때 다 경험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 요즘 무슨 생각하냐면 저는 언제까지 제가 이렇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느 시점이 되면은 에이아이가 굉장히 악해지는 시대가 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요즘 무슨 생각하냐면 나중에는 어디 이제 기계가 없는 그 외딴, 외딴 시골 같은 데서 전자제품 같은 거 사용하지 않고 농사나 지으면서 살아야겠다, 언젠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농담이 아니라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뒤뜰에다가 그런 당근이랑 오이랑 토마토랑 이런 농사 짓는 그런 그런 실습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미래 사회를 미국 사회, 미국 대학원에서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그런 게 보이는 거죠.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노후에는 시골 같은 데서 농사나 지으면서 그냥 성경책이나 열심히 읽- 읽으면서 살려고요.